안녕하세요, 2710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Whitening freckle cream이라는 제품입니다. 중국 제품인데 소개 전에 이 영상 한번 보시죠.
모든 잡티를 제거하고 아기처럼 고운 피부로 가꾸어 줍니다. 검은 반점과 두더지가 사라졌습니다. 재발하지 않음. 한 번 사용으로 끝장을 봅시다. 서둘러 주문하세요. 오늘 할인 중. 메이크업 없이도 10년은 젊게.
와우, 엄청나지 않나요? 바르기만 하면 반점, 기미, 잡티를 모두 제거해주다니요. 이거 믿을 수 있을까요? 제가 전 영상에서 그린티 모시갱이를 한번 소개해드린 적이 있습니다. 제가 피부가 안 좋아서 이런 제품들에 혹하긴 하는데 지난번 것도 그렇고 이번 것도 그렇고 사기라는 걸 느꼈습니다. 그래도 혹시 몰라 검색은 해봤는데 배송이 안 온다는 얘기도 있더군요. 그래서 이번에도 속는 셈치고 구매를 해봤습니다. 다행히 제품이 오긴 와서 리뷰까지 쓸 수 있게 되었네요. 그럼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내용물이 들어있고 속에는 그 흔한 설명서 같은 거 하나도 안 들어있네요. 설명서라도 있을 줄 알았는데. 혹시나 해서 케이스에 인증마크 같은 거 있나 한번 찾아봤는데 일단 그런 것도 안 보였습니다. 그럼 옆에 두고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튜브 형태로 되어 있는데 아까 영상에서 본 것 같이 이런 반점에다가 짜주고 면봉으로 한번 비벼보겠습니다. 진짜 없어지면 이거 대박이겠죠? 자, 준비한 면봉으로 비벼줍니다. 냄새는 일단은 그냥 약한 로션 냄새? 그냥 그 정도입니다. 특별한 냄새가 나진 않고, 그리고 발랐을 때 따끔거리거나 그런 느낌도 없습니다. 그냥 크림 바르는 느낌입니다. 딱히 끈적거리거나 그러지도 않고요. 이게 한 번으로는 안 될 수 있으니까 그래도 한번 여러 번 한번 오랫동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잠깐 빨리 감기로 보시죠.
네, 거의 3분 동안 발라줘 봤습니다. 빨개졌네요. 점은 좀 희미해지기라도 했나요? 저는 느껴지지 않는데. 혹시 모르니까 여기다가 발라놓고 좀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다리는 동안 다른 곳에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이번에는 얼굴에 한번 해보겠습니다. 코 옆에 이렇게 잡티가 있는데 이곳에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이렇게 발라주고 문질러줍니다. 얼굴이라서 좀 두렵긴 하네요. 트러블 나면 안 되는데. 자, 그리고 팔에는 이렇게 아직 발라놨습니다. 이 부분도 한번 빠르게 넘겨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얼굴도 이렇게 오랫동안 발라줘 봤지만 전혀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그래도 얼굴은 혹시 모르니까 이제 그만하고 다시 팔로 돌아오겠습니다. 자, 아까 발라놓은 팔에다가 면봉지를 다시 열심히 해줘 봅니다. 그대로군요. 더 세게. 그대로입니다. 빨개집니다. 아픕니다. 그만. 살 파져서 없어지겠네. 자, 이렇게 발라놓고 열심히 문질러도 지워지진 않습니다. 이게 여러 번 해야 지워지는 건지 한 번에도 지워지는 건지 그거는 잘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아까 광고 영상에서 보셨다시피 한 번에 없앨 수 있다고 했는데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자, 그래서 결론은 무엇이냐? 이 제품은 더 이상 쓰지 않겠다. 쓰레기였다. 라고 저는 결론을 내리고 싶습니다. 지난 제품도 그렇지만 이번 제품도 여러분들이 속지 않길 바라는 마음에서 찍은 영상이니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넌 이제 절로 가! 그럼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유바!